안녕하십니까, 구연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봉고3 1.2톤 클러치 디스크 assembly하고 클러치 커버 assembly 등을 교환하는 작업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 봉고3 1.2톤 차량으로 정차한 상태에서 어떤 때는 1단 기어를 넣으면 잘 들어가지만은 또 어떤 때에는 아예 들어가지 않고 엔진과 미션이 함께 진동을 하는 듯이 차의 전체가 좌우로 떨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기어 자체가 어떤 데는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그 수동 변속기를 탈거해서 보기로 하고 작업에 들어가서 클러치 디스크와 커버 assembly를 떼어보니까 flywheel에 쇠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클러치 디스크 assembly에 있는 그 스프링의 손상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작업 내용으로는 클러치 디스크 assembly하고 다음에 클러치 커버 assembly, 다음에 클러치 release 베어링, 다음에 release fork assembly, 그리고 flywheel에 들어가는 볼 베어링까지 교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release 실린더까지 다 교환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분해 및 조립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클러치 디스크 assembly이고, 요게 클러치 커버 assembly, 요게 클러치 release 베어링, 다음에 release fork assembly, 다음에 release fork 스프링입니다. 요 스프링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배선에 전압이 공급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단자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프로펠러 샤프트를 탈거하시고 다음에 사이드 커버를 탈거합니다. 12mm 볼트가 4개가 꽂혀 있습니다. 그리고 볼트를 풀어서 접지선을 탈거하고 이쪽에는 이제 우측에 있겠죠. 그 차량을 리프트 해가지고 보면 우측에 있습니다. 우측에 12mm 풀고 다음에 크랭크각 센서하고 크랭크각 센서 커넥트하고 중립 스위치를 분리를 합니다.
다음은 그 차량을 리프트한 상태에서 그 왼쪽으로 보시면 차수 센서 connect하고 그다음에 후진등 스위치를 탈거하시고 wiring bracket에서 분리를 합니다. 다음은 컨트롤 케이블을 탈거하시고 핀과 와셔를 탈거하고 다음에 케이블 가이드를 bracket에서 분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블 bracket에서 wiring을 분리를 합니다. 다음에 볼트를 풀어서 이 release 실린더의 볼트, 여기 14mm입니다. 14mm 볼트를 풀어서 변속기에서 분리를 하시고, 나중에 그 체결할 때는 3.2에서 체결 토크가 3.2에서 4.2kg force meter입니다. 다음에 그 리프트의 잭으로 변속기를 지지하고 low support bracket 볼트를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속기 mounting 볼트를 풉니다. 나중에 체결할 때는 그 토크가 4.3에서 5.5kg force meter입니다. 이때 변속기에 간섭된 wiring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주변 배선, 이 주변 배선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튜브 또는 서스펜션 부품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착은 탈거의 역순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로는 교환한 후에 시운전을 해보니까 기어가 잘 들어가고 소리와 떨림 현상이 사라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저희가 작업한 영상인데 이걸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커버 assembly를 떼어 보니까 flywheel에 이렇게 그 디스크 스프링이 이렇게 세 조각이 여기 있었습니다. 이 디스크가 이렇게 지금 손상이 되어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손상이 되어 있고, 이 flywheel에 이렇게 스프링이 세 조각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예, 결국은 원인이 바로 요거 때문에 그런 걸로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자, 다음에 flywheel을 떼어서 볼 베어링 또는 센터 베어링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교환하고, 이거는 flywheel을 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볼 베어링의 품번입니다. 자, 볼 베어링을 교환하는 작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디스크하고, 그 다음에 커버하고, 그 다음에 release 실린더, 그 다음에 이쪽에, 자, 이번에는 이렇게 저 플라이휠을 장착한 상태고, 그 다음에 디스크하고 커버를 장착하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release 베어링 탈거하고 포크 assembly를 탈거합니다. 자, 장착하고 포크 assembly와 release 베어링을 동시에 장착하고, 그 다음에 미션 assembly를 수동 변속기를 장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감사드립니다.